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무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묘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도화살 운에 사업을 시작하고 집수리를 하며 개업이나 선거운동이나 혼인을 하는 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름을 날리고 반복적인 일을 하며 인기를 얻을 수 있고 대기 자금이나 상속 자금이나 금일봉을 하사받을 수 있습니다. 윗사람의 도움으로 벼락 출세하기도 하며 실속 있게 처신하면 이득을 챙길 수 있습니다. 디자인, 수영, 배우에 관심을 갖고 다방이나 목욕업이나 미용업에 관심을 갖는 운입니다. 공부하며 연애하고 애정소설을 좋아하고 선생님의 사랑을 받고 선생님을 사모하고 행동이 반듯한 운입니다. 처에게 의지하거나 교육업이 천직이고 대중적인 학문에서 유명세를 떨치는 운입니다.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혼인할 수 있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보고 사업이 실패되거나 실직을 하거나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데 부친의 도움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질병을 고치거나 기술이나 예능을 배우거나 부업을 하여 성공할 수 있으나 큰 사업은 실패하기 쉽습니다. 유산을 받거나 학문을 하여 저서를 출판하거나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어음 할인을 하여 재물을 만들고 모친과 부친의 화합으로 가정이 화기애애하며 재산과 학문에서 즐거움이 있는 운입니다. 부친의 도움으로 또는 모친의 도움으로 또는 처부의 도움으로 유학을 가던가 재산을 얻는 운입니다. 원만하고 행복하고 사회의 신임을 받고 부업도 가능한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도화살 운에 반짝하다 시들 수 있고 실질적 이익이 없을 수 있습니다. 어릴 때 도화살 운을 만나면 실패가 많고 구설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비밀을 유지하기 어렵고 바람나는 운으로 음란해질 수 있고 될 듯 하면서 성사되지 않으니 기다려야 합니다. 부부가 도망을 가거나 이별할 수 있고 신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첩을 둘 수 있으며 첩으로 인하여 돈을 모으고 부친이 주식, 주색으로 풍류를 즐기고 재물로 인하여 흉한 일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음적 호기심에 부부애정에 문제가 있으며 해로하기 어려울 수 있고 모친의 품행이 단정치 못할 수 있어 모친에게 한이 많거나 모친을 봉양할 수 있고 중년 이후에 백수 건달이 될 수 있습니다. 배워도 천박하며 근거 없는 헛소리를 하거나 무식한 무당일 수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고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남녀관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시험에서 실패수가 있고 이성 문제도 실패수가 있습니다. 재물로 흉화를 겪는 운입니다. 자묘가 파살임으로 파손, 절단, 수술, 변경, 분리, 이동을 겪거나 신체 장애를 겪을 수 있습니다. 재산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비뇨기나 생식기 질환, 간, 담, 모세혈관 질환에 주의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도화살운의 애교가 지나쳐 아부나 아침이 될 수 있고 끼가 지나쳐 음천할 수 있으니 예절을 익히고 공부를 해야 합니다. 낭비하지 말고 변동하지 말고 직업에 충실하면 성공합니다. 타인의 일에 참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